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오니 주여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 우리의 심령 속에 담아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새 힘을 얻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며 모든 환경을 능히 이기고 영원한 그 나라까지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종의 입술을 기름 부어 말씀의 도구로 사용하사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함으로 전하는 종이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큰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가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하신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다른 제자들까지 다 부추겨 가지고서 옛날 업으로 돌아가 버렸던 그 배신자 베드로에게 부활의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양들을 위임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 이 장면을 보면은 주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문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가 세상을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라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이제 아버지께로 가실 때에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래서 이 사랑은 주님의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는 그랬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지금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본문에 보면 그들이 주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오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에 이 사랑, 사랑을 주님이 아가페 사랑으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그때 베드로의 대답은 예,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 베드로의 대답은 뭐냐면 필레오 사랑을 했습니다. 필레오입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즉 아가페 하느냐, 아가페 사랑을, 사랑을 물으셨어요. 그때 베드로는 예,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그 대답을 필레오로 대답, 난 내가 필레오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 이제 물으실 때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 아가페로 묻지 아니하시고 필레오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라고 할 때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내가 필레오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필레오라고 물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근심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이는 바로 성령으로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지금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 뭐 우리 서로 형제가, 형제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라고 합니다. 평범적인 이런 아가페다. 예, 그러니까 이는 부모가 여러 자녀들이 있어 자녀들을 다 골고루 사랑한다, 예, 하는 그런 예, 사랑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은 그렇게 아무리 모두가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오직 주님은, 주님의 그 신앙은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 필레오대야. 예. 하나님은 영원히 일편단심 오직 하나뿐인 그런 필레오 사랑을 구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나라를 사랑하고 또 그의 이름을 사랑하자 하는, 하자 하는 것이 이게 바로 필레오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에게 구하는 사랑은 바로 이 필레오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란 만물이 창조되기 그 전에, 하늘도 창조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하신 그 말씀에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인간과 무슨 동물 뭐 이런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꼭 그것들이 똑같은 그런 사랑을 받게 되느냐는 것이죠. 세상에는 뭐 마귀도 있고 그의 사자들, 마귀 악한 영들 또 그리고 귀신들로 가득 찬데 하나님께서 그것들까지 모두 그렇게 사랑을 하시겠느냐는 겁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나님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온전히 바치는 그 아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시지 아들 외에 뭐 다른 것들을 사랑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말, 사랑하신, 사랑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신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인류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작정을 하셨다. 하나님은 인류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 들어간 자는 신령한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의 안에 들어있는 자들을 사랑하신다 이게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의 하나의 피요, 하나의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의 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생활이, 생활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경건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뭐 수양이 잘 된 그런 양심과 그런 수양이 잘 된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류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지 않게 하려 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바깥에 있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의인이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것은 그곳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로 의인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멸망을 당한 것이다. 즉 하나님 품속에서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유일하게 의인이셨지만은 이제는 그분조차 아버지께 가셨기 때문에 이제 그 후로는 이 땅에서 다시는 의를 볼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뭐랬어요? 의에 대하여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하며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의롭, 의롭지 못한 것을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먹고 사는 그런 일이 시급한 그런 인간에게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의가 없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도 나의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혈과 육, 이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직 자기 영혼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 예수님의 지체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길로 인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바로 그 육체, 육체가 구원을, 에, 육체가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그들은 육체가 식물을 얻었고, 육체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 육체가 하는 것은 실제로 이 실상에 대한 하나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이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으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살인자라도 주님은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 예수와 함께 낙원에 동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 절에 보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강도짓하고 이렇게 살인자가 돼서 지금 사형을 받는 그 십자가에서 사형을 받는 이런 죄인이라도 그가 예수를 알아보고 주여 낙원에 이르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고 그를 시인할 때 강도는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먼저 낙원에 갔습니다. 그래 넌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랬어요. 그 창녀도, 창녀라도 주님을 사랑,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은 누구보다 먼저 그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아들에게 너 오늘 가서 포도나무, 포도원에 가서 일을 좀 해라. 아, 예, 알았어요, 아버지. 갈게요. 라고 하더니 그냥 그는 안 갔다고 그랬습니다. 둘째 아들에게 그랬습니다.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 아버지, 나 오늘 못 가요. 실수하고 거부했지만은 그러나 나중에 그가 네 쪽 가서 포도원에 가서 그 포도 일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누가 더 의로운 자냐? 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냐? 이래 둘째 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 그 세리들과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그때 듣고 믿고 행하는 자에게 의롭다 여김을 받으시고 먼저 들어간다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성찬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피를 마시고 살을 먹었, 먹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는 평생 우리 개인이 한 번만 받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성찬은 온 교회가 주일마다 사실은 거행을 했습니다. 그래 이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다. 떡을 떼 제자들은 들에게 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무수한 그런 입자, 모든 무수한 그 입자가 모여서 하나의 떡덩이를 이룬 그 떡을 에, 어, 가리켜서 자기 몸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다 이거야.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지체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했습니다. 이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나님 이 반석 같은 그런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사십 일을 더 머무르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이제 헤어질 날이 안을 앞두고 주님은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한 번 물어보셔도 아마 한 번만 물어봐도 베드로는 가슴이 뜨끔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에게 세 번씩이나 동일한 질문을 하셨다 이거야. 그런데 그때 주님은 그가 직접 제자들에게 지어주신 베드로라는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시고 시몬이라는 그 이름을 부르셨다 이거야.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돌멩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일찍이 그로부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드리시고 그에게 네 이름은 이제부터 시몬이 아니라 베드로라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란 이름도 역시 돌과 관계가 있는 의미, 의미가 있죠. 이것은 바로 큰 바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coughs> 암반 위에 자리 잡은 큰 바위는 바람이 불고 폭풍이 와도 요동치 않습니다. 그런 바위를 가리켜 이 페트로스, 곧 베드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고백을 들으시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반석은 헬라어로 페트라라고 하는데 이 땅에 이는 땅속 깊이 뿌리를 박은 그런 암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결국은 네가 고백한 그 믿음은 페트라, 곧 영원한 요동치 않는 유일한 반석이다. 내가 그 위에 페트로스 큰 그런 바위와 같은 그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즉 아가페 하느냐 라는 질문에 바로 사랑합니다. 즉 페트로스로, 예, 필레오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인간적인 그런 감정에 치우쳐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일이 결코 주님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다라고 가서 예수님을 붙들고 간할 때, 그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물러가라, 내 뒤로 물러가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님께 미치지 아니하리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가 졸지에 주님의 원수가 된 것이죠. 베드로는 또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떡을 떼실 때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장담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 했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날 밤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부활하신 후 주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셨다. 그때 베드로의 그 심정에, 심정이 어떠했을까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주님의 질문에 세 번 모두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신 주님의 질문 가운데는 두 번, 처음 두 번 사용한 그 단어는 아가페로, 네가 아가페 나를 아가페느냐 라고 이렇게 하셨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물으신 것입니다. 아가페란 조건이 없는 그런 사랑을 의미합니다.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아가페이고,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다. 누구에게나 다 이렇게 한 그루의 나무에 수많은 가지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가지가 다 동일하게 진액을 공급하는 것 같이, 이와 마찬가지로 이 아가페는 차별이 없고 아무 조건 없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모든 사람을 아가페 하는 것처럼 음? 너도 나를 아가페 하느냐? 라고 두 번이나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 아가페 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고 예, 필레오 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필레오 역시 사랑의 의미는 헬라어로는 그 아가페와 중량으로서는 같지만 아가페와 다르지, 다르지만 다른, 다른 것은 필레오는 아가페와 크게 다른 점이 한 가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식이 그 아버지를 사랑한다. 아버지가 둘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오직 아버지만을 사랑하는 이와 같은 사랑, 그 유일한 그 에, 이처럼 오직 한 분만을 경외하는 그런 사랑을 이걸 필레오 사랑이라고 이렇게 말한다. 베드로는 주님의 질문에 저는 주님을 필레오 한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는 제가 사랑하는 분은 당신 한 분뿐입니다 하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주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셨을 때도 베드로는 여전히 나는 당신만을 필레오합니다.
예수께서 세 번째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할 때 필레오로 물었습니다. 필레오로 물으니까 베드로, 베드로가 아, 아니 내가 지금 주님을 필레오한다고 그렇게 했는데 에? 그, 또 날더러 그렇게 물으십니까? 라고 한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가 베드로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참으로 나만을 유일하게 왕으로 또 유일한 주인으로 여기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내가 이미 필레오 한다고 말씀했는데 제게 또 필레오 하느냐고 물으십니까? 저는 오직 당신만을 필레오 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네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물으신다면 우리는 예, 그렇습니다. 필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는 하나님 안에서 나오신 분이며 하나님과 일체 하나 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분 앞에서 우리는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유일한 필레오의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당신은 내게 한 분뿐이십니다. 내가 경외하는 분은 오직 당신 한 분이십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이 영원토록 변치 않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할 때도 정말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하는 필레오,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오직 주님만을 신뢰한다고 하는 필레오를 해야 하며 헌신할 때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필레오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가 하는 일이 조금만 좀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과의 그 모든 약속을 다 깨버리고 등을 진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을 때 그분도 아마 감정이 북받쳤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물음에 세 번 모두 필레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육신의 일이 두려워 주님을 부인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주님 앞에 필레오 필레오 하고 대답을 했고, 세 번째 주님이 물으셨을 때는 내가 이미 필레오 했는데 또 나에게 필레오하라고 물으십니까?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가페 사랑은 세상에 누구든지 사랑할 수 있는 평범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것, 어, 불쌍히 여기고 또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것, 그거 귀한 것이죠. 헐벗은 사람에게 입을 옷을 나눠준 것도 참 귀한 사랑입니다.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도 참으로 귀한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필레오 사랑은 그런 평범한 사랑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것이다. 이게. 그때 주님은 베드로의 그 필레오 사랑을 확인하신 후에 내 양을 먹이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봉사를 한다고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그 일에 실패를 한다면 이는 모두가 다 실패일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참 목자의 첫째 자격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사랑하지 않는 모든 일들은 아무, 아무, 아무것도 아니고, 아니거니와 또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할 때 주님의 일을 사랑할 수가, 주님을 사랑할 수가 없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일은 오히려 우리에게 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할 때 그 일이면 부담이 없고 오히려 감사가 넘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이처럼 필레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필레오 하느냐 라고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거듭 물으시고 또 우리의 그 사랑을 확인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필레오 사랑을 우리가 원하오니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평생을 우리는 참으로 주님만을 사랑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